뭐 호리상가?
Nice. Wow, unbelievable.
재웠다 저거. 야, 아나피.
아나원 아나컷.
어쩜 먹어.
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.
야. 어, 심해 라투리한테 먹히노? 안 먹혔네. 까비.
아, 미안.
근데 우리 팀 개쌉 몇 번데?
야, 재웠다.
다 두 명씩 잡아주는데 애들이. 튀어.
어디 의사 없나?
역행 썼는데? 에?
야, 라투리 돈다. 쟤 리퍼 돌아.
라투리 어차피 백도충이니까 뒤만 잘 봐주면 돼.
그래, 형 갈래?
어? 나 대답 안 했는데. 오케이. 차라리 맥크리 주는 게 나았을 듯. 맥크리가 다 하네.
이거 할만해, 할만해.
계속 덤비라지. 치료가 필요해.
맥크리 최고.
쟤 리퍼 공 있다.
나이스. 그이 뭐 핵쟁이 그?
밥 재울게, 밥 재울게. 아, 못 재웠다.
맥크리 돌았어. 아, 지랄이야 씨발. 아, 또라이 새끼인가?
야, 거점 가면 돼.
아직 가는 중. 다 와가는 중. 다 왔는 중. 하나 컷? 자고.
가자.
아무도 못 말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 점수 1대 0.
임무가 시작돼. 버릴 시간은 없을 거야.
순간이동기 가동. 빠르게 움직여요.
맥크리님 저랑 같이 맞구독 하실래요?
반가워요.
오케이. 루시우 컷? 저 구독자 3800.
그냥 안 보여. 야타한테 1 받아.
야타 컷! 리퍼 컷! 라인 컷! 루시우 컷!
별거 아니지.
하나 컷! 다 컷, 다 컷!
뽕눈피?
네, 3800.
밥.
저, 에이, 조소기업이죠, 저 이 정도면. 근데 한 달에 20 정도 버니까 솔직히 좀 알바 안 해도 개꿀이긴 함.
안 보여.
와, 부럽다.
감사합니다. 힐 감사해요. 뽕돈피 한번 go.
갈 때 말해.
오케이.
피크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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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오케이, 가자. 어, 여기 있었어.
아, 맞돌진에 쳐박아 버리기.
또 뭐야?
미안.
야, 힐 밴 다 힐 밴.
근데 뽕 맞으면 안 되나 보다.
아, 뭐해, 미친놈아.
나 간다.
괜찮아. 우리 심이 잘하니까 캐리해주겠지.
야, 재웠어, 누구? 야, 하나 재웠다.
리퍼 컷!
컷! 컷! 컷! 컷! 컷! 컷! Hey, 아나, I need healing. Thank you.
아나, 둘.
I need healing. Dude.
와우. 아파 형 나도 해줘. 아, 야, 라투르 돌아. 이빠, 라투르야. 지었어, 지었어. 둔피 형 어딨어? 둔피 형! 딱 받아줘.
깨부순다. 깨부순다, 뱀.
둔피 형 잘 가?
아니, 아, 진짜 또라이 새끼인가?
이걸 진다고?
3명 잘라놨네.
에이, 설마.
Nice, 카스! Nice, GG.
왜 이렇게 못,
뻥돈피 좋았어. 유튜브 용검하고, 이름 뭐랬죠?
고형 뭐라기?
보영이 유튜브랬나? 유튜브 보영이? 오케이. 바로 구독하러 갈게.